안녕하세요. 티비 박달재의 항아입니다. 아, 오늘은 비가 촉촉하게 내리고 있는데요. 이제 봄을 재촉하는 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이제 영동달이 다가오는데요. 그 음력으로 이월달에 이제 행해지는 행사 중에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이 방생에 대해서 제가 오늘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 방생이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요. 불상생과 비폭력을 실천하고 공덕을 얻기 위해서 어, 사람에게 잡힌 물고기나 어, 산짐승들, 새, 뭐 이런 어, 동물들을 산이나 물에 이렇게 놓아주는 어, 불교에서 행해지는 의례를 얘기하는데요. 이 소중한 생명을 이렇게 살려주면서 그거, 그거에 대한 이제 공덕을 쌓는 이제 그런 행사인데요. 전에부터 이런 생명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어, 이렇게 함부로 죽이지 마라 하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런 행사를 좀 했는데요. 요새는 옛날에 비해서는 좀 약간 의미가 많이 퇴색됐죠. 그래서 일부러 그냥 이렇게, 어, 동물들을 사가지고 이렇게, 음, 그런 방생의 행사를 하시고는 하는데요. 어, 이 의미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시고 하시는 것이 굉장히 또 중요하죠. 옛부터 이 방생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한, 음, 날짜를 정해서 이렇게 뭐 의례적으로 행위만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 겨울을 나고 이제 어, 영동달 이월달 정도 되면은 동물들이 좀 굶주리잖아요. 먹을 것들이 좀 귀해고 해서. 그래서 옛부터 어, 먹이를 좀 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산과들의 이제 이렇게 봄 기운이 아직은 오지 않은 그런 굉장히 척박한 그곳에 이제 동물들을 위해서 이렇게 먹이를 갖다 놓는 것들을 한, 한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방생이라는 것이 요즘에 알고 있듯이 그렇게, 음, 물고기를 사서 이렇게 놔주고 이런 의미가 아니라 평상시에 어, 삼백육십오 일 어떻게 보면은, 어, 이렇게 우리랑 같이 이 자연에 사는 이런, 어, 동물들을 챙기는 마음들을 갖고 있는 것이 방생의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옛날에, 옛날 얘기 중에 그 방생으로 인해서 이렇게 덕을 많이 본 얘기가 있잖아요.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대표적인 얘기가 흥부와 놀부 아시죠? 그거 아시죠? 흥부가 그 제비가 이렇게 처마 밑에서 떨어져 가지고 다리를 다쳤는데 이렇게, 음, 치료해주고 해서 날려보냈더니 커다란 박을 가지고 와서 탔더니 그냥 금은보화가 쏟아졌다는 그런 거. 근데 놀부는 일부러 다리를 분질러 가지고 고쳐가지고 보냈더니 그 안에서 그냥 어, 도깨비들이 나와가지고 막 당하고 하-, 했던 동화 아시죠? 전래동화. 그런 것처럼 어, 방생도 어, 어떤 그런 공덕을 받겠다는 일부러 하는 행동이 아닌 평상시에도 그런 마음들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현대 사회에서는 그런 방생의 의미를 좋게 또, 음, 풀어나가시는 분들이 있죠. 뭐 길고양이를 돌보신다거나 위험에 처한 동물들을 이렇게 살려보낸다거나 그런 것들이 그 방생의 의미인 거죠. 일부러 어, 덕을 받겠다고 그냥 그날만 그렇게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 살면서 언제든지 그렇게 우리랑 같이 사는 동물들에게 덕을 베푸는 그런 삶을 살면 장애, 자연히 예, 공덕은 쌓, 쌓이는 거겠죠. 요새는 또 방생을 하시는 데 있어가지고 그 이게 방생을 할 수 있는 장소가 있어요. 예, 그런 데서 이제 안전하게 하시고요. 그리고 혹 가다가 이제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집에서 키우는 동물을 놔주는 것도 방생 아니냐? 그, 그건 아니거든요. 그거는 방생이 아니고 유기입니다. <laughs> 그리고 외래종을 또 우리나라에 살지 않는 이 외래종을 또 막 풀어주셔가지고 자연의 교란이 일어나가지고 또 애를 먹고 하잖아요. 네, 그런 것도 참 주의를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저희 무속에서는 옛부터 이, 이, 이런 방생 기도를 했었는데요. 제가 오늘은 이 방생 기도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산에 어, 곡식 같은 거 있잖아요. 곡식 같은 거를 이 알곡식을 이제 통째로 놓는 것이 아니라 약간 거칠게 갈아가지고 그거를 뭐 나무 이게 바위 근처라든지 이렇게 동물들이 오가는 장소에 이렇게 수북하게 쌓아두시는 거, 그게 이제 방생기도거든요. 어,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용궁기도는 어떻게 하시냐. 용궁방생은 메조 있죠. 어, 조밥을 지어가지고 포슬포슬 쪄가지고 그것을 이제 용궁 바다에 기도하는 데서 말하자면 먹이방생을 하시는데요. 이, 이 먹이방생을 하실 때 본인의 나이 수대로 이렇게 떠서 어, 이렇게 주시면서 음, 소원을 비시는 거예요. 집안에 우한 드는 것도 막아달라 하시고, 일 년 동안에 무사무탈하게 지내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집안에 누가 뭐 이제 소원을 빌 거 많으시잖아요. 금전줄도 풀어주세요. 아니면 어, 직장 얻게 해주세요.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그 다음 시험에 합격하게 해주세요. 승진하게 해주세요. 여러 가지 가문 가정에 이런 소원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음, 방생, 먹이 방생을 하시면서 이렇게 소원을 비시면 그 해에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이 방생의 의미는 어, 어떤 건지 아시죠? 선한 마음을 베풀라는 거거든요. 물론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이 선한 마음을 베풀어야 되겠지만 어, 동물에게도 이런 선한 마음을 베풀어서 공덕을 쌓는 일을 하셔가지고 어, 좋은 일만 일어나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일 년 동안 지내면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마음도 각오도 다지고요. 그 다음에 풍파에서 좀 견뎌낼 수 있게 이렇게 영동달에 닷줄을 내려가지고 삶을 좀 각오를 다지고 하는 그런 시기니까요. 음, 이월달 영동달에 이렇게 방생 기도도 하시고 저와 같이 또 한 해를 무사하게 지낼 수 있도록 기도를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